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옷이 매일 똑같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에 찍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매일 아침에 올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예약해서 미리 찍어두는 걸 양해해 주시고요. 아침에 또 부은 눈으로 찍을 순 없잖아요. 그죠? 자, 오늘 세 번째 수요일 시간인데요. 오늘은 문장 연습 세 번째로 수식 구조입니다. 앞에서 뒤로 꾸며주는 구조, 수식이겠죠? 형용사나 뭐 관형사 정도가 되겠죠. 부사어도 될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익힐 한자입니다. 서자입니다. 성을 쓸 때 많이 써 서씨, 달성서씨가 보통 이거 쓰는데 천천히, 서행하다 할 때 천천히 서자입니다. 이건 끊을 절자, 뭔가 딱 끊는 거, 절교, 손절. 이건 꺾을 절자입니다. 뚝 꺾는 겁니다. 꺾는 거. 이건 끊는 거고 이건 꺾는 거고. 약간 의미가 다르겠지. 요거는 가치 할 때 가, 값 가자, 가치가 높다 할 때 가, 가격 할 때 가자. 이건 두려울 구자. 아유, 송구합니다. 송구합니다 할 때 구자예요. 두려울 구자. 요거는 소반, 그러니까 이런 작은 쟁반, 소반이란 뜻이고요. 요거는 새길 명자입니다. 우리 금석문 할 때 많이 나오죠. 어디 돌에다가 새기다 할 때 명자 많이 쓰는 거죠. 됐죠? 이 정도 보시면서 자, 문장 한번 보도록 하죠. 짜잔. 애인 그러면은 앞에서는 남을 사랑하다 그랬었는데 여기서는 아니지. 사랑하는 사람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나의 애인이요. 앞에서 이거는 구름이 모이다 그랬었는데 여기서는 아니겠죠? 구름처럼 모이다가 되는 거죠. 귀빈은 뭘까요? 손님을 귀하게 여기다도 되지만 여기선 귀한 손님. 이래죠? 그러니까 위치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냥 귀한 손님 혹은 손님을 귀하게 여기다. 구름처럼 모이다 또는 구름이 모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은 그때그때 달라요. 서행, 천천히 가다. 극심, 극히 심하다. 역주는 뭐겠습니까? 여기서 힘력자지만 여기서는 힘써, 힘써, 힘써 달리다. 힘껏 달리다. 역주. 근절은요? 절근 그러면 뿌리를 자르는 거예요. 근데 근절은요? 뿌리채 자르는 겁니다. 이해되죠? 절근 그러면 뿌리를 자르다. 근절 그러면 뿌리채 자르다. 수식인 거야. 백절불굴, 100번 꺾여도 굴하지 않는다. 인자무적, 어진 사람은 적이 없다. 적이 없다. 적이 없다니까 보호겠네요. 미안합니다. 적이 없다. 동가홍상, 같은 가격이면 붉은 치마, 치마 상자예요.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 풍수지탄, 바람 있는 나무의 근심. 두 번 수식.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바람 있는 나무의 근심. 이건 수식을 뜻하는 지입니다. 바람 있는 나무의 근심, 바람 잘 나무 근심 꺾일 일 없다. 호연, 넓은, 연자는 보통 무슨 무슨 연 그러면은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연이 무슨 자연. 자연보할 때 자연은 스스로 그러하다. 이해되죠? 소연 그러면 어떤 이유가 있다 이런 것처럼 호연 그러면은 넓은 듯하다. 그러니까 호연한 기운, 호연지기, 호연한 기운, 지기지우, 자기를 알아주는 친구. 지자 용도 알겠죠? 지자는 뭐뭐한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뭐뭐한 뭐 하고 수식어입니다. 이해됩니까? 지기지우, 자기를 아는 친구. 다음 부모지년, 이건 뭐겠어요? 그럼 부모의 나이. 부모의 나이는 불가불 이중부정 지야. 알지 않으면 불가, cannot. 알지 않으면 안 된다. can't, cannot, don't know네. <laughs> 그러니까 모르면 안 되는 거죠. 모르면 안 된다. 모를 수 없다. 불가불 그러면은 못말 수 없다. 못마지 않을 수 없다. 부모의 나이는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일즉이희, 하나인즉 이희. 이건 써 있자입니다. 뭐뭐로써. 하나인즉 기쁨으로써, 하나인즉 두려움으로써. 뭔 얘기냐면은 한편으로는 일즉, 한편으로는 기쁘고 한편으로는 두렵다. 부모의 나이를 한 살 한 살 알아가는 게 한편으로는 기뻐. 왜? 오래 사시니까. 두려워. 왜? 언제 돌아갈지 모르니까. 이런 이중적인 마음을 담은 논어의 구절입니다. 부모의 나이는 알지 않으면 안 된다. 한편으로는 기쁜 것이고 한편으로는 두려운 것이다. 나이를 먹으면 점점 아이고 그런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탕지반명왈, 탕임금의 반명, 반명은 소반에 새겨진 글씨. 이해되죠? 반명은 어떤 그 쟁반에 새겨진 글씨입니다. 탕임금의 반명에 말하기를 진실로 날로 새롭다. 이게 이제 매일매일 새로운데 그게 진실로예요. 진실로가 꾸며주는 겁니다. 진실로 이게 또 꾸며주는 거야. 날로 새롭다. 탕의 반명에 말하기를, 왈 말하기를 진실로 날로 새롭고 매일매일 새롭고 또 매일 새롭다. 일신우일신이 여기서 나온 말이죠. 매일매일 새롭고 또 매일 새롭다. 이렇게 수식어, 수식어, 수식어로 꾸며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Time to you. 애인, 운집, 귀빈, 서행, 극심, 역주, 근절, 백절불굴, 인자무적, 동가홍상, 풍수지탄, 호연지기, 지기지우. 부모지년은 불가부지야, 일즉이희며 일즉이구라. 탕지반명왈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이라 까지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